이 집은 저희가 저번 시간에 할로윈 특집으로 했던 그 집이죠. 어머, 여기에 관이 있었어. 네, 이를 누르면 사용하기거든요. 도대체 뭘 사용하는 걸까요? 뭐야? 어, 뭐야? 길게 클릭하여 땅을 파세요. 어, 뭐지? 어? 뭐지? 땅을 왜 파? 관은, 관, 관, 관을 놓고. 뭐야? 흙 뿌리고. 뭐야? 어. 아, 아, 묻어줘야 평온이 찾아옵니다. 아, 이런 거였군요. 잘 주무시고요. 이거 팔면 얼마지? 어, 여러분 이거 팔면 십만 원이에요. 팔까요? 여러분 이거 <laughs> 비서 팔면 십만 원이에요. <laughs> 집안에 있었던 모든 이상한 일이, 예, 얘 빼고는 사라졌습니다. 설마 이 층에 또 그분이 있는 거 아니겠죠? 어, 이제 없어요. 이제 없어요. 어, 그때 놀란 거 생각나네. 예, 여러분들 편안. 자, 화장실, 화장실 타입 색깔 추천받습니다. 벽 타일 추천받습니다. 아, 블러드. 자, 블러드면 시뻘건색이 나왔는데 시뻘건색이 게 없어요. 그레이스 계열, 그레이 계열로요? 라이트 블루로 하셨죠? 근데 원래, 원래 이 색이었는데요. <laughs> 화장실 됐고요. 여기 욕조가 있고 싱크대와 화장실, 욕조. 브라운으로. 네. 화장실 아이템. 아, 컴팩트. 컴팩트를 줍시다. 자, 세면대를 조립합시다. 자, 욕실 끝.
짠. 일 층 벽 색깔 투표 받습니다. 어린 꽃봉오리, 퍼랭이. 자, 어린 꽃봉오리 가-, 먼저 가겠습니다. 도대체 어린 꽃봉오리가 어떤 색깔이길래 이런 색깔일까요? 어, 색깔이 참 어리네요. 저 색상, 와사비 소스. <laughs> 자, 여러분 충격과 공포입니다. 여기는 칠해지지가 않아요. <laughs> 어, 근데 생각, 색깔, 생각보다 이쁜 색깔입니다. 오, 이 층에도 욕실이 또 있죠. 들어가. 아, 이거 설치 오래 걸릴 텐데. 젠장. 샤워부스요? 그냥 저기 있길래 그냥 설치했어요. 그냥 저기 설치하라고 있길래. 음, 귀찮아서요. 제가 살 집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하려고요. 아, 생각해보니까 문 구조가 바뀌었구나. 한쪽으로 열리게끔 바뀌었구나. 여기를 못 여네. 이게 뭐야? <laughs> 오, 저는 지금 구와, 어, 나 꼈어. 여러분은 지금 해리포터의 구와 사분의 삼 정거장 지금 화장실 편 보고 계십니다. <laughs> 이런 곳에서 살라고 너무한 집주인. 아, 괜찮, 괜찮아요. 저는 투기만, 투기만 하고 쏙 빠집니다. 원래 이런 거 치고 빠지는 사람이 위, 위너입니다. 인류입니다. 여기는 바닥도 똑같이, 이쪽 화장실도 끝났습니다. 좀 더 엘레강스한 큐브로 음, 사각 틀을 만들어 보겠어요. 이 층 여기 난간 색깔을 뭘로 할까요? 추천받습니다, 여러분. 코발트 블루. 크, 어쩌면 어쩌면 저는 또 취향이 같습니까? 시퍼런 색깔 좋아하시네. 아마 이, 이 색깔 말씀하셨겠죠? 코발트 블루. 아, 코발트 무디. 어? 생각보다 색깔 괜찮네요. 오, 초이스 보소? 오, 밑에서, 밑에서 보면 오, 역시 색깔에 대한 감이 있으시네. 대단해. 여기 페인트 색깔 모집합니다. 이 방. 이 방. 자, 밖에가 일단 지금 무디 코발트예요. 자, 여기는 어떤 색깔 내야 될까요? 아, sleepy blue. Blue and blue. 어.
집을 아주 그냥 워터파크로 만드시려고. <laughs> 아, 워터파크 해방 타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잖아요. 포르코, 포르코. 예. 저쪽은, 이쪽은 풀장. 예. 네, 일, 일 층은, 어, 일식집, 이 층은 워터파크. 그쵸? 밑에 물까지 깔면 대박이죠. 그래서 지금 밑에 바닥 타일을 파란색으로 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창문에 물 미끄럼틀 설치해요. <laughs> 괜찮네. 근데 괜찮아요. 어, 색깔 조합은. 어, 이런 샹들리에로 하겠습니다. 샹들리에. 여기는 자작이 낫겠네요. 짜작. 짜작. 됐다. 그리고 여기에 짠. 이 방 추천받습니다. 이 방. 이 방 색깔 추천받아요. 회색, 그레이. 그레이색이야. 예. 자, 제가 봤을 때 이거 좀 진한 것 같은데요. 이거 너무. 이거 아니죠. 이거 마, 그쵸. 너무 진하죠. 아, 스틸 그레이가 있어요. 스틸 그레이. 예, 여기, 여기 방탈출 방인가 봐요. 아, 좀 낫대. 좀 낫다. 좀 낫다. 예, 이번 컨셉은 할로윈 겸 초밥집 겸 워터마, 워터파크 겸 방탈출 방입니다. 예, 테마파크죠. 예, 환상의 나라, 예, 레빈파크로 오세요. 여기는 방탈출 컨셉으로 reflector로 달아주겠습니다. 자, 여기는 방탈출. 좋죠? 저 집, 저, 저 방은 레몬 할게요. 저기 <laughs> 밝은 레몬. 어. <laughs> 네. 역시 못 닫은 문 닫았습니다. 야, 이게 원격이네. 어, 원격이었구나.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이야. 지금 보시면 이게 쪽방이 하나 있어요. 여기 무슨 누굴 가둘 수도 있는 그런 쪽방인데, 어, 어떻게 할까요? 아, 와인 창고. 근데 여기서 와인을 치면은 안 나와요. <laughs> 와인이 없어. 이 남자는 파워. 아니면 저 상태에서 술 냉장고나 그런 거 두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네, 술 냉장고가 없어요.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냉장고는, 예, 겨우 이런 냉장고밖에 없다. 여기를 밝은 레몬으로 딱 칠해줄게요. 양장비 겨자 소스. <laughs> 저 옆 공간을 식물들로 채워도 좋을 것 같아요. 집 꾸미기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좋을 것 같은 게임이에요, 진짜. 아, 여기를 식물 조금 딸리긴 한데, 오, 괜찮은 아이디어. 근데 여, 여기에 식물을 놔두면 식물이 클까요? 햇빛을 못 받는데. 그건 사람 사람들이 알아서 하겠죠.
음, 베베님도 오늘, 어, 오늘만 사는 분이다. 나처럼. 똥꼬 발랄하게 튤립으로. 홀랜다이즈 소스. 스칼련 배고프죠? 아까부터 자꾸 먹는 얘기만 해요. <laughs> 배고프지? 화이트로 할게요. 전 이렇게 책임 전가를 합니다. <laughs> 해우손줄. 음, 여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거를, 이거를 치우고, 독서를 할 수 있는 가장 눈이 편안한 색깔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도서관이 무슨 색깔이죠? 제가 노-, 도서관 요새, 도서관 요새 잘 안 가서. 그럼 라이트 크림 해야지 뭐. 책상을 둘게요. 아까 뭐 독서하는 공간 들어가셨죠? 조금 테라스 의자 같은 것도 있어요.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예, 앨런, 어, 바도 있고요. 맨 첫 번째 거요. 티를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좋죠. 테이블이랑 해서 긴 테이블을 놓고. 너무 긴데? 너무 롱다리인데? 다리가 너무, 다리가 너무 긴. 다리가 길어 보이는 의자. 아이비 의자. 요건, 요건, 요, 요게 진짜 도서관 의자 아닙니까? 도서관 책상. 진짜, 이게 진짜 도서관 그건데. 공부 안 하는 아이들이 걱정이십니까? 그런 얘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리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엄청난 것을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말하면 잔소리죠. 자, 보여줄게. <laughs> 스칼리안 그거 유준호, 유준호 따라한 거죠. <laughs> 그 유준호님 따라한 거지. 이렇게 딱 합시다. 됐다. 이쁘다. 짝짝짝. 박수 짝짝. 싸구려 책장. 박수 짝짝. 싸구려 책상. <laughs> 나중에 알고 보니 도, 도박장으로 <laughs> 변해 있고. 자, 책. 책에 뭐가 있을까요? 빨간 책, 클래식한 책, 희귀식물 책, 책, 시크릿 책, 심리학 책, 파란 책, 회색 책, 그리고 칼이 있습니다. <laughs> 자, 우리 도박장을 대비하여 이렇게 칼을 둡시다. <laughs> 건들지 마. 손모가지 날아가 본 게. 책. 하나씩밖에 안 되구나. 세우는 게 안 되니까. 책상 위에다가 <laughs> 빨간 책을 둡시다. 자, 누군가 알아서 저렇게 호기심에 펼쳐보겠지. 호기심에 딱 펼쳐보면서 이제 그 새로운 세계의 나래를 이제 빠져드는 거. 동전이요? 아, 판치기 하시려고요? 안 됩니다. 아쉽게도. <laughs> 여기도 문짝을 달아줄게요. 너무 추우니까.
음, 여기는 오픈. 일단 지하실, 지하실 먼저 칠하고요. 자, 이 그림을 보고, 어, 이 그림에 적절한 한 줄 <laughs> 대화를 완성해 봅시다. 자, 스칼라님께서, 자, 이 숟가락 말씀드릴 것 같으면, <laughs> 어, 자, 한 입만 먹어봐. <laughs> 다 된 밥상에 숟가락 얹기. 아, 오. 이걸로 숟가락이 스무 개째. 가감해? 이 숟가락은 이제 제 겁니다. <laughs> 제 맘대로 쓸 수 있습니다. <laughs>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아, 깜짝이야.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저는 그 생각이 있거든요. 그, 얘랑, 얘랑 지금 손가락이 똑같이 검지에 찌를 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찌찌뽕! 한 건데. <laughs> 찌찌뽕! <laughs> 설마 설마 했는데 세상에. 이건 뭐에 쓰는 물건인고. 네, 숟, 숟가락이 옵니다, 전하. 자, 엿드시게. 넌 나에게 숟가락을 줬어. <laughs> 어, 넌 나에게 숟가락을 줬어. 누구인가? 누가 나에게 이딴 숟가락을 주었는가? 신이 옵니다, 폐하. 참으로 딱하구나. <laughs> 지금 니놈아 머릿속에는 숟가락이 가득 찼구나. 여봐라, 내 군들은 들으라. 예! 저 숟가락을 때려 죽어라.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의 힘이 다양한 드립이 나왔습니다. 지하실을 뭐 어떻게 꾸밀까요, 여기를? 지하실로 영화관 만들까요? 오, 스크린 X로? 여기 좋다. 여기 스크린 X로 이렇게 해가지고 막, 어. 가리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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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겠네. 가리레오 피가로. 응. <laughs> 되겠네, 그렇게 하면. 오. 아, 제가 보헤미안 랩소디, 랩소디를 스크린 X로 봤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떠올라서. 넓은 데를 영화관, 좁은 데를 화장실로 쓰면 어떨까요? 아, 그럼 여기를 상영관으로 하고요. 저 지금 여기, 여기를 화장실로. 어, 근데 여기 또, 여기 또 설치 못하게 막혀있네? 뭘 하든 꾸미기 어려운 집이네요. 이 봐봐요, 여기, 여기. 여기 나간 거. 여기, 지금 여기 벽도 나갔어요, 지금 여기. 금 갔어.
음악실, 음, 뭐 음악 가르쳐, 가르쳐 주실 생각 있으세요? 이 집 가정교사로 들어오실 생각 있으세요? 아까부터 구연다운도 해야 되고 음악도 가르쳐야 하고. 아, 저희 가정교사 아니셨어요? 월세 얼마인가요? 월세 오십오만 원이요. 저기 가면 고급 인력이네요. 예. 그 아까, 아까 베베님께서 여기 회색 집을 원하셨죠? 이 방 제가 드릴게요. 예, 여기서 애들 음악도 가르쳐 주시고, 예, 구연당고도 해주시고, 영화도 보여주시고, 밥도 차려주시고, 재워주시고. <laughs> 잠깐만, 그거 <laughs> 완전한 노예잖아요. <laughs> 그 계약서 약관 잘 확-, 확인하시고요. 제가 그 한 일 포인트 정도로 제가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쓴 게 있어요. 그 꼭 확인하시고요. 예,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너, 내 노예가 되라. 전 이미 기숙되어 있는 곳이 있어 거절하고 도망갈게요. 어쩌죠? 저도, 저도 거기 <laughs> 기숙되어 있는데. <laughs> 같은 소속사끼리 그러지 맙시다. <laughs> 그 잠깐, 잠깐 착각하신 모양인데, 예, 같은 회사인데. <laughs> 여기에 티비, 여기에 그냥 벽걸이 티비를 딱 놓는 겁니다. 벽걸이 티비 딱 놓고, 이렇게 벽걸이 티비 놓고 의자 딱딱딱 놓으면 되겠죠. 다음 시간에 좀 더 제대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우스 플리퍼였습니다.